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게임 좋아해서 게임 방송하고 있는 김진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 사 시즌 사죠? 지금 한창 좀 핫한데 이거를 제가 일주일 정도 해보고 후기를 한번 남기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물론 아직까지 갈 길은 조금 멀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게임 자체가. 일단 제가 디아블로 사 초창기 출시했을 때부터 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 말도 안 되는 이 몹 양 너프라든가 아니면은 최종템이 샤코 하나만 보고 하는 저 지루하던 그냥 그런 그런 사냥 방식들, 이런 안 좋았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날라갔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 레벨업이랑 어, 파밍이 따로따로 나눠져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컨텐츠 방향성이라고 하죠. 아예 진짜 디아블로 사를 안 하던 사람도 시즌 사를 그냥 지금 처음을 한다 해도 전혀 어, 어렵지 않게 매끄러워졌습니다. 그냥 레벨 일 레벨 그냥 시나리오 보려면 보고 안 볼 사람은 그냥 시나리오 넘긴 다음에 강철 늑대단 가서 시즌 퀘스트 받고요. 시즌 퀘스트 받으면서 동시에 지옥불 물결을 하면은 시즌 퀘스트가 깨지거든요. 지옥불 물결로 초반에 레벨업을 쫙 하면서 초반템도 같이 맞추면서 이제 악몽 던전을 가서 문양 레벨업도 하고 뭐 여러가지 세팅도 하면서 이제 나락 던전을 준비하는 거죠. 약간 이제 계단식, 계단식도 아니야. 이거는 계단식이라고 하기에는 좋게 표현하자면은, 아니 좋게 표현하고 싶어요. 이거는 파도처럼 이렇게 싹, 예, 초반에 지옥불 물결 쫙 하다가 악몽 던전 갔다가 이제 나락 갔다가 이제 나락에서 이제 좀 지루할 거 아니야 하다 보면은, 그럼 이제 또 다시 지옥불 물결 좀 돌면서 이제 좀 어 가볍게 이렇게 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갈 수 있게 됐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디아 시즌 사의 장점 세 가지와 아쉬운 점 세 가지를 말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저는 디아블로 사 시즌 일 시작하기도 전에 접었던 유저입니다. 스탯만 했던 유저고요. 어, 경력으로는 디아블로 투도 했었고 디아블로 쓰리도 했고 디아블로 원은 어, 너무 어렸을 때라 못 해봤어요. 자, 장점 첫 번째는 게임 진행이 매끄럽고 스피디해졌다. 어, 시작부터 이제 시나리오를 건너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 레벨부터 여기 지옥불 물결이라고 하는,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가서 몬스터를 잡으면 되는 간단한 컨텐츠거든요. 성-, 설명할 것도 없는 그냥 정말 간단한 컨텐츠예요. 여기 이런 맵에 보면은 이렇게 특정한 부분이 이렇게 붉어지는데 한 시간 정도 붉어지거든요. 여기 보면 지옥 물결의 융성이라고 적혀있죠. 이게 레벨에 맞춰서 나옵니다. 이제 몬스터가. 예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레벨을 올리고 가야 됐던 반면에 지금은 일 레벨부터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 여기서 나오는 몬스터들은 경험치를 되게 많이 줘요. 그리고 아이템도 잘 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초반에 지루했던 그 레벨업 구간, 오십까지의 그 구간을 지옥 물결만 해도 하루에 그냥 후다닥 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번에 추가된 거거든요. 이번 시즌포에 추가된 건데 담금질이라는 시스템입니다. 담금질 시스템이 생기면서 다양한 빌드 그리고 득템의 즐거움이 더 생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전에는 이제 아이템을 먹고, 먹고 나면은 이제 옵션을 딱 보고 이제 마부까지 딱 하면은 끝났거든요. 근데 이 마부가 되게 돈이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종 컨텐츠가 마부였는데 돈도 많이 깨지고 그러다 보니까 악순환이었단 말이에요. 돈 벌기는 어려운데 결국에 이걸 해야 명품 아이템이 나오니까 템을 먹어도 별로 기분이 좋지 않고 마부할 생각에 골치 아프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담금질이라는 걸 통해서 단순하게 이런 스펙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쓰는 핵심 빌드의 스킬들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이 변화를 시키면서 다양한 빌드를 만들 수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득템의 기준 또한 이제 좀 달라졌어요. 세 번째, 컨텐츠의 세분화가 잘 돼 있다. 예전에는 템파밍도 그렇고 레벨업도 그렇고 특정 한 던전에서만 보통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레벨을 거기서 다 올려도 템파밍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은근히 많았어요. 그래서 다시 악몽 던전 가서 템 먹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골드가 필요하면은 속삭임 퀘스트를 해서 골드를 벌면 되고요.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악몽 던전을 가거나 아니면 나락이라고 하는 악몽 던전 상위 컨텐츠가 있습니다. 거기를 가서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레벨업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지옥불 물결 가서 파티 사냥을 하거나 아니면 파티 사냥 안 해도 충분히 여기에 있는 컨텐츠들로 레벨업이 정말 빨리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장점 세 가지 알아봤으니까 아쉬운 점도 한번 찝어봐야겠죠? 아쉬운 점은 첫 번째로 골드가 되게 많이 들거든요. 엄청 많이 드는데 모이는 양이 적어요. 이 문제가 어디서 발생했냐? 바로 이 마부인데요. 처음 할 때는 골드가 많이 안 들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원하는 옵션을 뽑기 위해서는 이게 무한정으로 들 수 있단 말이야. 재료는 솔직히 크게 필요 없어요. 재료는 어차피 사냥하다 보면 계속 먹어. 근데 이 골드가 되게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마부 몇 회까지 한 열 번? 열 번 정도는 고정을 시켜주던가 전체적으로 골드를 좀 적게 들게 하거나 약간 그렇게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쉬운 점은 바로 이 담금질에 관한 건데요.
담금질 정말 좋은 시스템이에요. 이번에 생긴 거지만 정말 재밌고 흥미로운 아주 좋은 시스템인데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옵션을 집어넣는 게 한 번에 이 한 가지에 다섯 개도 아니고 이 전체를 통틀어서 다섯 번밖에 못 한다는 거예요. 이 야만용사의 움직임을 넣는다고 쳤을 때 이동속도, 정예처치 후 이동속도, 달려들기 범위, 돌진 재사용 대기 시간, 도약 재사용 대기 시간 총 다섯 개의 옵션이 있는데 이 옵션을 랜덤으로 돌려서 내가 원하는 걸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달려들기를 먹고 싶어. 근데 달려들기를 뽑을 수 있는 기회가 총 다섯 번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두 개 들어간다고 써있죠? 야만용사의 움-, 움직임도 넣으면서 다른 거 하나도 넣는데 다섯 번밖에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적은 거야, 어떻게 보면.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아, 백 가지, 천 가지 이렇게 넘는데 우리가 고작 돌릴 수 있는 횟수는 다섯 번밖에 없는 거예요. 이 다섯 번을 다 쓰면은 이 아이템을 버려야 돼. 너무 아쉬운 거죠. 아, 이 아이템을 내가 쓰고 싶은데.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옵션마다 횟수를 따로 주거나 아니면은 내가 봤을 때 여기서 특정 아이템을 넣거나 비용을 지불하면은 담금질 횟수를 늘려주는 걸로 회생 복구하는 거죠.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아쉬운 점인데요. 이거는 제가 최근에 겪으면서 진짜 아직도 안 변했다고 생각한 건데 바로 서버 관리입니다. 서버 관리가 아직도 부실하다는 게 느껴졌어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워낙 사람들이 많이 몰렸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했지만 원래 사실 그러면 안 되거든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인데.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업데이트 있죠. 근데 그 업데이트 하고 나서 이유 없이 이제 렉 걸리고 멈추고 아예 접속조차 안 됐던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게임사 쪽에서는 그런 걸로 얘기 자체를 안 하고 게임 커뮤니티 내에서 유저들끼리 문제 방법, 이 해결법을 찾아서 결국에 해결했어요. 이게 맞는 건 아니잖아요. 이건 좀 틀렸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건 아쉬운 점이 아니라 틀린 점이라고 생각해요. 총평, 예, 총평하자면 디아블로라는 게임을 사랑하는 분이라면 솔직히 실망했잖아요. 난 실망했거든. 난 좀 많이 실망했거든요. 그 리미티드 에디션인가 뭐 십삼만 원 주고 샀는데 무슨 뭐 패치를 바로바로 해버리지 않나, 너프를 하지 않나, 좀 실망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 디아블로 포의 지금 시즌 포는 우리가 찾던, 우리가 하고 싶었던, 우리가 알던 그 디아블로가 맞습니다. 네, 그 디아블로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갈 길은 멉니다. 갈 길은 멀지만 이 정도면은 그래도 이 제작진들이, 개발진들이 드디어 이제 아, 우리가 뭘 원하고 우리가 어떤 게임을 바라고 있는지를 알게 된 게 아닌가 싶어요. 네, 그 정도 느낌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게임을 구매하지 않으신 분이라면은 웬만하면 할인하셨을 때 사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은 자기는 좀 더 보겠다 그러면은 확장팩 나오고 나서, 왜냐면 확장팩이 진짜 제대로 탈바꿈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확장팩 나왔을 때 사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이제 나락 백단을 위해서 이만 게임하러 가보겠습니다.